제가 구리에서 목회할 때에 어느 날 밤에 11시가 지났는데 부부가 와서 울면서 나한테 하소연했습니다. 그 부부가 신혼 때부터 식품점을 열었습니다. 햄 같은 여러 가지 식품 가게를 시작해서 20년 하루 15시간씩 작업하고 성공을 했습니다. 아파트도 두 채 사고 가게도 두 군데 내고 자녀 셋도 잘 길렀는데 그 부인이 친구 보증을 섰습니다. 그 보증 섰는 친구가 부도가 나서 자기 아파트 가게 다 넘어가게 됐습니다. 길거리에 나앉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도 답답하니까 밤 11시 지나서 나한테 와서 울면서 하소연하는 겁니다. 목사님, 신혼 때 시작해서 지금까지 20년 매일 15시간 일하면서 일으켰는데 보증 한번 잘못 서서 길거리에 나앉게 됐습니다. 왜 둘이가 울어요? 내가 얼마나 민망하고 딱하든지. 야, 이 사람들아, 성경에 보증 서지 말라고 있지 않냐? 왜 성경대로 안 하고 집사들이 왜 그래? 잠언에 보증 서지 말라고 3번, 4번 나와. 교회 집사쯤 되면 성경대로 했어야지. 왜 보증 서가지고 그렇게 평생 쌓은 것이 그렇게 물거품처럼 되게 하냐? 애들이 아직 어린데 아파트도 다 넘어가고 길거리에 나앉으면 어떡하냐? 내가 나무랬더니 그 부인이 눈이 희둥그레져서, 목사님, 성경에 보증 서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까? 있지. 그래 내가 잠언 22장 오늘 읽은 본문 말씀 같이 읽었습니다. 잠언 22장 26절 우리 한번 같이 찾겠습니다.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이 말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사람 믿고 동업하지 말라, 그런 의미입니다. 나는 교인들한테 권합니다. 같은 교회 교인들끼리 동업하지 말아라. 나중에 신앙도 흔들려 버리게 된다. 그 다음 말을 뭐라 그랬습니까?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잠언에만 세 번, 네 번 되풀이 나옵니다. 집사가 됐으면 이 정도는 알고 보증 서지 말았어야지. 또 잠언 다른 말씀에는 보증 서달라 그러면 서지 말고 그때 도울 수 있는 만큼만 돕고 끝내라. 잠언에 있습니다. 아내가 일러줬더니 그 부인이요, 목사님, 우리가 이렇게 알거지가 된 데는 목사님도 책임이 있네요. 그러니까 무슨 날벼락이야? 응? 내가 보증서라 그랬냐? 왜 그래? 그랬더니 목사님, 우리는 목사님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기 시작해서 목사님한테 세례받고 집사되고 구역장도 하고 그동안에 성경에 보증서지 말라고 있다고 한 번도 안 가르쳐 줬어요. 목사님이 가르쳐 줬으면 우리가 안 썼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할 말이 없어요. 왜 안 가르쳐 줬냐 이거지요. 우리 목회자들이 훈련하는 신학교 훈련 자체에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이제 반성하는 거예요. 신학 분야의 기독론, 성령론, 종말론 고루고루 있는데 경제론이 없어요. 성경적 경제를 교회에서 가르치지 않습니다. 신학 분과 중에 경제 경영에 대한 분과가 없습니다. 그런데 막상 교인들은 교회당 문 밖에만 나서면 경제에 부딪히는 거지요. 그런데 교회에서는 성경적 경제를 안 가르치고 안 배우니까 나한테 세례받고 집사 서고 십몇 년 신앙생활 했는데 빚 보증 서지 말라는 말씀 처음 듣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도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뒤로 이 경제에 대해서, 신앙과 경제에 대해서 늘 생각합니다. 그래 신학교 가서도 우리 교수님들한테 신학교 교육에 경제론을 넣으시오. 성경의 경제에 대한 구절이 2639절입니다. 웬만한 경제학 교과서 뺨치지요. 경제와 경영에 대한 구절만 2639절. 그만큼 성경은 경제, 경영을 강조했는데 신학교에서도 경제에 대한 과목이 없고 교인들도 그걸 배우고 가르치지 않고 하니까 그렇게 엉뚱하게 보증 섰다가 알거지가 되는 거예요. 우리 누님이 계시는데 누님의 남편 자형이지요. 장로님입니다. 내가 자동차를 살 일이 있어서 보증 사달라 했더니 자동차 사는데도 보증이 필요하더라고요. 월부로 사니까. 우리 자형이 거절해요. 형님, 그 별거 아닌 걸 가지고 왜 그거 뭐 쫀쫀하게 그래요? 그랬더니 김 목사, 내가 이 인척 관계를 떠나서 장로 목사 사이에 성경대로 해야지. 성경에 보증 서지 마라 그랬지 않냐? 응? 처남한테는 서도 된다. 성경에 없지 않냐? 그래 할 말이 없어요. 장로 목사 들고 얘기하는데 내가 뭐라 하겠습니까? 근데 속으로 화가 났는데 생각해보니까 그게 또 옳아요. 보증 서지 말아라 이거야. 성경에 자동차 보증은 괜찮다는 말이 없다 이거지. 응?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대한 경제 경영을 배워야 됩니다. 그렇지요? 그러니까 세상은 경제 활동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성경적 기초가 안 돼 있으면은 열심히 했는데 길거리에 나앉게 되는 거지요. 그 집사님들처럼. 뭘 추구하느냐? 어떤 목표를 가지느냐? 어떤 기준에서 경제활동을 하고 경영활동을 하고 가정을 꾸리고 기업 경영, 국가 경영, 민족 경영, 가정 경영을 어떤 기초 위에서 하느냐? 여기서 달라지는 거지요. 이 본문 말씀 그런 점에서 경제생활의 교과서가 되는 본문입니다. 26절 다시 읽겠습니다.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하나님 믿어야지 사람 믿고 동업 허투루게 하지 마라 이 말이야. 서로 상처받고 망가지니까.
사람끼리 맹세하지 말아라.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여러분, 지금부터 보증 섰는 건 내 책임 없습니다. 말씀드렸으니까. 예? 27절. 만일 갚을 것이 너에게 없으면 너 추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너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그 말이지요. 우리 두레교회 그 젊은 부부가, 40대 부부가 자기 집까지 몽땅 딱지가 붙은 거예요. 침대까지. 침대까지 빼앗긴다, 그 말이지요. 28절. 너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경제 원칙, 정직 기준을 확실히 해라. 왜냐, 옛날에는 농경시대 밭 경계선을, 그때는 측량이 제대로 안 됐지요. 돌멩이를 세운 거예요. 돌멩이 세워놓고 이쪽은 우리 땅, 저쪽은 너희 땅. 그런데 욕심 있는 사람들은 밤에 가가지고 그 돌멩이를 살짝 저쪽으로 옮겨 놓는 거예요. 너무 땅을 침입하는 거예요. 그 말입니다. 네 땅 지계석을 옮겨놓지 말아라. 경제활동의 경우가 분명하게 진실되게 해라. 좋은 말씀이지요. 29절이 중요합니다. 너가 자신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너가 자기의 일에, 영어 성경에는 in his business, 자기 비즈니스에 능숙한 사람을 봤느냐? 그 사람은 왕 앞에 선다. 그렇지 못한 사람은 천한 자 앞에 빈민촌에 가서 산다. 말하자면 그런 뜻이지요. 자기 비즈니스에 능숙한 사람, 능숙한 사람의 줄을 칩시다. 능숙한 사람. 여기 아주 성경적 경제윤리의 기초가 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에 대한 정확한 의미를 파악해야 되는데 그걸 논리학에서는 terminology 그래. Terminology. 말에 대한 정확한 의미. 능숙한 사람, 네 가지 의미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첫째, 정직. 둘째, 근면. 여러분, 성경에는 게으른 사람을 하나님이 쓴 적이 없습니다. 놀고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쓴 일은 절대 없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현역에 있는 사람, 자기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을 부르셨지, 놀고 있는 사람, 게으른 사람은 하나님하고는 상관없어요.
근면입니다. 세 번째는 절약입니다. 절약. 내 돈이 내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거다. 하나님이 맡긴 돈을 십일조 헌금 바치고 구제도 하고 나머지는 다 자기 돈이냐? 아니다. 누구 겁니까? 하나님의 거니까 관리를 잘해야 된다. 그게 청지기 정신입니다. 청지기. 하나님이 맡긴 재물을 제대로 관리해야 된다. 무슨 정신이라고요? 청지기 정신. 절약하는 겁니다. 절약을 하니까 자금이 모이지요. 자금이 모이니까 투자를 하지요. 투자를 하니까 산업이 일어나지요. 그래서 개신교 신도들 사회에서 자본주의가 일어났습니다. 영국, 스코틀랜드, 네덜란드, 주로 칼빈의 후예들이 자본주의를 일으킨 영적인 정신적인 기초입니다. 지금 우리가 자본주의라는 것은 개신교 윤리에서 낳은 자식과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적인 신앙 생활의 원리입니다. 생활의 원리. 중요하니까 복습합시다. 네 가지. 첫째 뭡니까? 정직. 두 번째 근면. 셋째 절약. 넷째 성실. 여러분, 특별히 경영, 재물을 다스리는 데는 부지런해야 됩니다. 21장 5절, 성경적인 경영의 기본입니다. 21장 5절. 특별히 잠언은 우리 경영학 교과서라고 할 만큼 경영에 대한 이론이 많습니다. 어떤 내가 아는 크리스찬 사장님은 사원들과 더불어 매일 잠언을 한 절씩 읽고 나눈다 그래요. 그 회사가 잘 됩니다. 잠언 21장 5절. 부지런한 자의 뭡니까? 경영입니다. 경영. 부지런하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부지런한 사람 다 성공하면 농민은 다 재벌 됐겠지요? 새벽 별 보고 나가서 밤중까지 농사 짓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농민들이 많지요. 그래서 거기에 부지런한 자의 뭡니까? 경영. 새벽에 기도하고 공부하고 머리 쓰고 경영입니다. 경영. 부지런한 자의 경영입니다. 경영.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조급한 자는 성질 급해가지고 아침에 먹은 마음 다르고 저녁에 다르고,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부지런히 기도하고 일하고 머리 쓰는 사람은 부요함에 이르지만은 조급한 사람은 빈민촌에 가서 사느니라.
여러분, 성경이 가르치는 경영의 경제에 대한 말씀이 말씀드렸지요. 성경 전체에 2639절이라 그랬습니다. 교회에서 이걸 가르치고 배우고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신학에 경제 경영론이 없는 거에 대해서 이게 문제가 있다. 내가 그 얘기를 신학교 가서 얘기합니다. 여러분, 부지런히 같이 서로 기도하고 의논해야 됩니다. 잠언 11장 14절, 잠언 11장 14절 말씀. 이건 특별히 이스라엘의 중앙정보부 CIA를 모사드, 이 모사드란 이름 들으셨지요? 모사드의 설립 좌우명이 잠언 11장 14절입니다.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지략은 뭐이냐? 여러 사람이 합심해서 의논해서 결정하는 전략, 이 지략입니다. 모두 합심 연구하고 합심 기도하고 같이 토론해서 만드는 전략이 지략입니다. 지략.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가져도 지략이 많으면 백성이 편안하고 국가가 부흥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지도자들이 여야 간에 이런 좀 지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 지도자들의 지략이 있기 위해서 우리 중복기도 합시다. 그래서 자기 망하는 거는 뭐 자기 탓이라 하겠는데 같이 물귀신멸에 백성들 끌고 같이 망하면 절단 나는 거 아닙니까? 지략이 있는 지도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가지고 나라가 망가지는데 지략이 많으면 백성이 편안하고 국가가 부흥한다는 겁니다. 좋은 말씀이지요? 15절이 역시 보증에 대한 얘기입니다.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편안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성경 말씀 작은 거 하나라도 성경이 가정생활, 경제생활, 사회생활의 기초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축복 주시는 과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살펴봅시다. 창세기 26장 12절, 창세기 26장 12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셨는데 그냥 뭐 현찰로 축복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는데 현찰 갖다 주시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어떻게 축복하셨느냐? 12절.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으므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현찰로 줬습니까? 이 13절이 중요합니다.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뭐라 그랬습니까? 마침내 거부가 됐다. 마침내가 왜 들어있습니까? 이삭이 젊은 날 복받을 때는 빈손이었습니다. 남 놀 때 일하고 남 잠잘 때 기도하고 응답받고 남 낭비할 때 절약하고 10년, 20년, 30년 마침내, 마침내, 마침내가 그래서 들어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셨는데 현찰로 뚝 떼어준 게 아니고 절약하고 인내하고 부지런하고 진실되게 열심히 땀 흘려 일해서 10년, 20년, 30년 마침내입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신명기 8장 16절 말씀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침내입니다. 마침내. 마침내. 인내하고 절약하고 부지런하고 진실되게 해서 마침내. 신명기 8장 16절 말씀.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가정 일터에 마침내 허락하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16절. 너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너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뭡니까? 고개 줄칩시다. 낮추시며 하나님이 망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망가뜨리는 겁니다. 잘 나가던 기업이 부도가 납니다. 자기는 잘했는데 망가져요. 멀쩡하던 몸에 병이 듭니다. 믿던 사람한테 상처를 받습니다. 그 사람 탓을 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낮추는 겁니다. 하나님이 망가뜨린 걸 누가 당하겠습니까? 그 다음 뭡니까? 너를 시험하사, 줄칩시다. 훈련하사, 훈련하셔서. 왜 그러냐? 마침내 너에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하나님의 목표는 복 주시는 긴데 복을 받을 수 있는 영적, 정신적 기초가 닦여진 뒤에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감당할 수 있는 영적인, 가정적인, 정신적인 기본이 된 뒤에 마침내입니다. 마침내. 여러분, 마침내 허락하시는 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마침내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는 영적인, 인간적인 기준을, 기초를 닦을 수 있기 바랍니다. 그 기초에 뭐가 있느냐? 8장 3절입니다. 8장 3절. 그래서 신명기 8장 3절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육간에 축복 주시는 핵심이 들어있습니다. 너를 뭡니까? 낮추시며, 낮추시는 말씀 의미를 들으셨지요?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너에게 먹이신 것은, 그 다음 예수님이 첫 번째 시험에 인용하신 말씀이지요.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뭘 알게 하시느냐? 떡으로만, 떡도 있어야 된다. 떡은 경제입니다. 경제. 경제, 물질, 밥, 떡이 중요하지만은 그거 이전에 있어야 되는 게 있다. 떡, 경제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 말씀 위에 경제가 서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래서 뒤집어 놓고 망가뜨리고 병나고 상처받고 영적으로 분별하고, 아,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나가야겠구나 확실히 깨닫고 나면은 마침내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이 어렵고 가정이 흔들리고 사는 게 힘들면 와 이렇노 한다고 하는데 다 이렇노 그러지 말고, 아하, 우리 가정은 마침내 복을 받을 준비가 덜 됐구나. 뭔가 우리가 회개하고 고치고 더 열심히 기도하고 가족들이 합심해서 말씀 위에 설 때까지 하나님이 낮추시고 연습시키는구나. 영적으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서로 쳐다보고 부부가 당신 때문에 그래, 당신이 왜 그때 보증 섰어, 뭐 당신이 어쩌고 서로 쳐다보고 혈기 내봐야 그거는 망가지는 거지요. 마침내 하나님이, 아, 이 집에는 축복해도 될 수준이 됐다. 마침내 허락하시는 축복을 다 누릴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마침내 여러분 허락받게 되기 바랍니다. 내 살았을 때 받아야지 뭐 내 죽은 뒤에 이런 받아봐야 나는 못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침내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축복.
거기에 우리가 다 참여하고 2019년에는 그 출발하는 멋진 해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